어제부터 이제 말씀을 쭉 보면은 도저히 이들은 이 상황이 단 1도 이해가 안 되고 갑작스럽게 보면 진퇴양난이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아주 곤혹스러운 상황에 빠지고 어찌할 바를 몰라서 지금 정탐꾼일 것이다 너희들은 이렇게 몰려서 아닙니다. 우리 정탐꾼 아닙니다. 그러면 진짜 너희가 말한 대로 12 형제가 맞는지 막내가 있는지 데리고 와봐라. 그러면 내가 너희들 믿어주겠다. <laughs> 그래서 이제 식량을 가지고 울며 겨자 먹기로 어떡하겠습니까? 뭐 방법이 있습니까? 둘째인 시몬 형이 대신 들어가 있고 나머지 형제들 9 형제가 이제 곡식을 끝까지 이제 많이 풍성히 받아서 이제 돌아오는 길입니다. 여관에서 이렇게 잠깐 들려서 나귀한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열어보니까 그 자루 안에 뭐가 그대로 있습니까? 돈이 그 자루 안에. <laughs> 지금 이 사람들은 지금 그 돈을 보고, 이 형제들은 그 돈을 보고 더 혼비백산한 겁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28절에 아니 내 돈이 도로 넣어져 있다. 그러니까 이제 막 서로 서로 자루를 봤죠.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는가 얘기를 합니다. 여기 이제 그리고 나서 밑에 보면 이제 아버지를 만나고 아버지에게 이런 이런 상황이었 됐습니다. 막내를 데리고 가야 됩니다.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시몬이 삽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야곱이 뭐 이제 내일 본문까지 보면 아시겠지만 내 목에 칼이 들어도 안 된다. 트라우마가 있거든요. 요셉에 대한 트라우마. 절대 안 된다. 막 그렇게 합니다. 아버지랑 실랑이를 하죠. 그 가운데 곡식은 점점 점점 떨어지고 어쩔 수 없는 또 상황이 다 굶어 죽기 전에는 이거 이래 주구나 저래 주구나. <laughs> 참 우리 하나님 <laughs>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끝까지 몰고 가시네요. 그래서 지금 이 형들은 30절에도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 이런 표현이 있죠.
33절에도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 애굽의 주인인 그 사람이 자기 동생인 줄은 전혀 뭐 예상할 수가 없죠. 예, 그냥 자기들은 좀 빨리 이 상황을 벗어나고 싶은데, 몇 가지 좀 살펴보면 27절 28절에 보면 그렇게 우연히 자루를 열어봤는데 돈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요셉이 넣어두라고 한 거죠. 왜 이 자루 속에 돈을 그대로 요셉이 넣어두라고 했을까요? 그냥 호의를 베푼 겁니다. 형제들한테. 그냥 자기한테 필요 없는 돈이에요, 이거는. 그 형제들에게는 큰 돈이지만, 그래서 그냥 그저 호의를 베풀었고 긍휼을 베푼 겁니다. 그런데 그저 긍휼을 베풀었는데, 자비를 베풀었는데 이 형제들은 그것 보고도 이제 머리가 복잡한 거예요. 그러면서 28절이 중요한 말씀인데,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했는가, 이런 말하죠. 하나님이 어찌하여. 처음으로 형제들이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처음으로. 한 번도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 안 합니다. 처음으로 그 자루 속에 든 돈을 보고 하나님을 얘기하는데, 하나님을 원망하고 동시에 하나님이 무섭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이 돈을 보는 순간 20년 전에 자기들이 행했던 그 악행이 그대로 떠올랐거든요. 지금 시므온은 감옥에 갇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돈을 가지고 다시 자기들 집으로 돌아가잖아요. 예전에 뭐예요? 요셉 구덩이에 집어 던져놓고 팔아버리고 미디안 상인들에게 돈 받아가지고 돌아오잖아요. 그러니까 비슷한 상황이 벌어져 버리니까 지금 이 형제들이 하나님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무서운 겁니다. 하나님이 무서워요. 자신들의 악행이 떠올랐고 다른 사람들은 다 잊은 것 같고 우리도 잊은 것 같고, 아니요. 근데 하나님은 다 보고 계셨구나. 얼마나 이제 이들의 지금 마음이 혼이 나서 얼마나 혼비백산, 옆에 보면은 예기치 않은 일이 발생해서 정신이 혼미해지고 급히 당황한 상태. 그러니까 얼마나 완전 멘붕이 온 겁니다. 하나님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들은 진짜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무늬만 크리스천이고 선데이 크리스천이고 교회는 다녀서, 오늘날로 말하면 이 형제들이 교회는 다닌 거예요. 교회는 다니고 종교생활 한 겁니다. 그러다가 악행 가운데서 마음껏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갑자기 큰 고난이 오니까 하나님이 존재에 대해 두려운 거예요.
죄를 직면한 겁니다. 자신들의 죄의 무게에 직면한 겁니다. 너무 무섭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 살아계시네. 진짜 우리가 가서 주일날 예배는 드렸는데 만만하게 봤던 그 하나님 살아계시네. 자기들 뜻대로 마음대로 살다가 고난을 만나니까 처음에 하나님 원망하다가 또 두려움 가운데 지금 부들부들 떨고 걱정 근심으로 머리가 가득한 겁니다. 하나님도 두렵고 이제 아버지 만날 것도 두렵고 막 서로 형제들끼리는 원망하고 탓하고. 어떻게 보면 축복이죠. 어떻게 보면 축복이죠. <laughs> 근데 이들은 지금 이게 축복이지 너무 이 속에 갇혀 있으면 이게 뭘 안 보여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포기하지 않네요. 네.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생각나게 하고 자기들의 죄를 돌아보게 하고, 아, 우리가 잘못했구나, 그걸 진실로 지금 뉘우치는 시간들을 계속 가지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시는 겁니다. 어찌 보면 복입니다. 그래서 결국 포도나무에서 가지가 떨어져 있는 상황이었죠. 이들은 어찌 보면 비유를 하자면 이들은 믿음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볼 줄 몰라요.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나는 잘 모르지만 우리 하나님은 완전하시다는 걸 믿는 것을 이들은 지금 볼 수가 없어요. 그저 불안한 거예요. 자기의 상황이 그냥 가련한 인생, 불쌍한 인생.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신앙생활하지 맙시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약함까지도 연약함까지도 주님 앞에 엎드릴 때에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지 어떤 고난이 와도 즉시 회개할 수 있고 돌아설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고, 이게 복이에요. 예, 이게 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 거룩운동 해야 한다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요셉의 형제들 지금 하나님과 관계가 완전히 떨어져 있으니까 그냥 두려워요. 그냥 두려워요. 세상에 하나님이 너무 두려운 거예요. 잠이라도 편하게 잤겠습니까? <laughs> 가다가 벼락 맞아 죽을 것 같기도 하고 막 모든. 근데 참 놀라운 건 이게 하나님의 은혜다. 이거 없었으면, 이 일 없었으면 이들이 어떻게 자기들의 죄를 돌아보겠습니까? 아무리 사람이 그 죄를 얘기한대도 돌아볼 수가 없어요. 예. 저는 정말로 우리 미라클교회 성도님들, 또 가족들, 자녀들, 하나님 이렇게라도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을 좀 두려워할 수 있도록 하나님 차라리 역사해 주세요. 그리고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좀 은혜를 주세요. 그런 기도가 어제 나오더라고요. 그게 축복이에요. 지금 당신은 이 형제들이 두렵지만 막 머리도 복잡하고 혼비백산하지만 결국은 이 일로 말미암아 자신들의 죄를 주님 앞에 돌아보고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깨닫게 되고 책임을 져야 되는구나. 그리고 나서 궁극적으로는 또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어떻게 보면 이름이 걸리잖아요. 그 12명, 물론 이제 요셉은 아니고 또 시므온과 이렇게 에브라임으로 바뀌었지만, 시편 145편 17절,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행사에 은혜로우시도다. 이건 믿음 있는 사람만 볼 수 있는 거예요. 아, 우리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우리 하나님은 모든 행사에 은혜로우시고, 그러니까 이걸 발견할 수 있는 영성이 우리에게도 당연히 있어야 되겠고요. 하나님, 우리 가족들에게도 이런 은혜가 하나님 임해서 주님께 좀 돌아오게 해 주시옵소서. 이 사람들 참 복받은 사람들이에요. 예. 넘어가서 자, 29절부터 보면 아버지 야곱에게 이제 자기들이 당한 일을 자세하게 말을 합니다. 자초지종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정탐꾼으로 몰렸다. 그래서 뭐 아니라고 하려고 했더니 우리 말을 안 믿더라. 그래서 이제 지금 시몬이 붙잡혀 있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면서 베냐민 데리고 가야 된다. 그러니까 <laughs> 야곱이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안 된다. 이거. 왜냐, 내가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예전에 20년 전에 잊어버렸는데 또 베냐민을 잃어버린다? 이러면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낫다. 이 생각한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 야곱의 영적 상태도 엉망진창입니다. 그러니까 형제들의 영적 상태도 엉망진창인데 오늘 보면 야곱도 지금 베냐민이 우상이 되어져 있어요. 자기의 삶의 중심에는 베냐민이 들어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하나님 이야기를 하나도 안 합니다. 그저 베냐민 못 보낸다. 그리고 그냥 두려운 거예요. 이 상황이 두려운 거예요. 왜 지금 이런 상황이 왔을까요? 야곱에게는 지금 야곱이 좀 비슷한 패턴인 것 같아. 또 헤브론에서 이렇게 정착한 다음에 안정된 생활을 하면서 결국은 또 그 평안 가운데 빠지고 나태해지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그 불신앙의 모습으로 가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역사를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완전히 놓쳐버리고 그냥 또 불안한 거예요. 이 야곱도, 야곱이 보세요. 지금 적지 않은 나이에 지금 여기까지 왔잖아. 자기 인생을 돌아보니까 늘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해 주셨는가. 누구보다 간증이 많은 사람이 야곱 아닙니까? 베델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언제나 하나님은 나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고 환상 중에 말씀하셨고 위기 때마다 천사를 보내주셔서 나를 그렇게 깨닫게 해주시고 형 에서의 칼날에서도 삼촌 라반의 사기 앞에서도 항상 주님께서는 나보다 앞서가시고 약속의 말씀을 주셨고 축복하시고 물질의 축복도 주시고 자녀의 축복도 주시고 재물도 주시고 뭐 얼마나 야곱의 인생에서 지금 어떻게 보면 하나님 얘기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걱정하지 마, 알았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역사하실 거다 하고 베냐민 못 보냅니다. 완전히 믿음이 바닥입니다. <laughs> 염려, 그러니까 형제들도 과거의 그 트라우마, 자기들이 지었던 죄 때문에 막 머리가 아프고 아버지는 다시 베냐민 잃을까 봐 머리가 아프고 지금 온 집안이 <laughs> 난리죠. 아, 참 도찐개찐이다 아이들하고. 그러니까 초라한 믿음의 부모의 모습이 보이는 겁니다. 이 집안에 영적인 사람이 없네요, 보니까. 저는 우리 모든 미라클 교회 성도님들, 부모님들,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상황에도 믿음으로 이야기하는 부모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죽어도, 내 목이 달아나도, 내 상황이 어떻게 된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놀랍게 역사하실 거다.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킬 거야. 걱정하지 마. 염려하지 마. 기도하자. 이게 말이 쉽지, 이게 참 뭐 이게 이 정도의 믿음의 분량의 부모로 계속 이걸 유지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우리는 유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에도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와 생각하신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염려를 맡겨버리라. 그래서요, 결국은 지금 형제들도 야곱도 막 괴로움 속에 아마 밤잠을 설치는 상황의 불면의 연속일 겁니다. 하지만 주님의 관점에서 보면 이 상황이 전부 다 은혜예요. 전부 다 은혜예요. 살리고자, 회복시키고자, 깨닫게 하고자, 회개케 하고자, 돌아오게 하고자 기도합니다. 저는 하나님, 우리 미라클 교회의 우리 성도님들 가정 속에 아직까지 주님께 돌아오지 않은, 떠나버렸던, 예전에 신앙생활 하다 떠나버렸던 그런 자녀들, 배우자, 부모, 형제, 주여 이렇게라도 좀 깨닫게 하고 좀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laughs> 하나님께서 이렇게라도 개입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고난을 주고 환난을 주고 징계의 그 회초리로 때리는 게 아프지만 돌아보면 복이더라고. 돌아보면 복이더라고. 그래서 더 아프기 전에 그래서 돌아오면 좋겠다, 그냥 그런 기도를 합니다. 오늘도 신실하신 하나님 붙들고 끝까지 믿음의 부모로, 믿음의 가정의 리더로 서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